나 음료수 한 개 무색한 하나 주세요.
어디 달라고 그래.
아니, 괜찮아요. 저 드세요.
더운데.
자, 이제 동물병원도 갑시다. 수원에.
동물병원에도 넘어가야죠.
어.
비 오기 전에 잡혀서 다행이다.
근데, 근데 생각보다
그러니까 비 오기 전에.
눈물 날 것 같아.
애기가 엄청나게 막, 막 그런 완전 누더기는 아니네.
얌, 얌전하네. 어.
응? 그지?
자, 동물병원 가자.
어,
아유, 순해. 아, 겁,
어, 이렇게, 이렇게 누굴 찾아서 헤맸어?
순하게 생겼네. 아니, 지난번에 볼 때랑 완전 다르네?
어, 먹이면 좀 그럴 것 같아.
어.
응, 응.
안 먹을 것 같아.
응, 아니, 지금 열지 마요.
지금은 안 먹을 것 같아.
열봤자 걔도 도망가면 답 없으니까.
예뻐, 예뻐. 예뻐, 예뻐.
이라고 했잖아.
애기 좀 마른 것 같아요.
빼야 돼요. 뭔데, 이거? 아이고, 근심했다. 뭐지, 이게? 씨가 빠지지도 않아.
거기에다가 이거 하는 거.
리드. 너무 편하게 안겨있는 거 아니니? 봐봐요. 이게 지금 물에다 가지고 이게 다 지금 비 많이 왔잖아요.
색깔이 음, 녹슬어가지고 음, 한번 치아는 한번 봐봐야 될 것 같고.
얘가 이렇게 지금 변질된 건데 생각보다 어린, 어린 것 같아요. 그리고 얘 칩이 있거든, 원장님.
아, 네네네.
칩도 한번 찍어서 조회해 주셔갖고 제가 소유자랑 통화를 해야 돼요.
음, 네. 근데 이게 칩 조회해도 번호는 아마 못 드릴 거예요.
음.
개인정보라 가지고.
그러니까 그 보호단체 해가지고, 아, 제가 이따 알려드릴게요.
네, 네.
네.
시청을 통해서 하거나 해야 될 거라 가지고.
네네.
그러면 보자니 일단은 칩 조회만 하고 기본 신체 검사만 할까요?
음.
아니면 다른 검사들도 좀 진행 다 해야 될 거고.
다 해야 돼요. 얘 지금 삼 개월 동안 밖에 있던 애여서.
그러면 사상충이나 이런 거 보고 전염병도 보고 몸 안에 음,
네네. 지금 진드기도 기어다니거든요. 네. 얘가 풀숲 사이에 숨어 있었어요.
음.
여기 제, 제 기어다니는.
어, 떨어졌다.
음.
진드기?
음, 진드기.
진드기?
음. 네.
잠깐만 계세요.
여기 이렇게만 눌러주셨어요. 여기 목 보이게? 잠깐만요.
얘 뭐냐? 겁나 웃긴다.
아, 목이 안 보인다.
그럼 뭐 애교야 뭐야 이거?
여, 이, 요, 여기 보고 싶은데.
한쪽 이거 뭐야?
아, 근데 아, 여기 그냥 이렇게 계세요.
어떻게 하라고?
선물 타임.
응? 나는 진짜 지난주에 걔가 맞는지 의심스럽다.
음, 애기.